보는 순간부터 고객의 마음을 환하게 밝혀주는 주유소가 있습니다. 고객 한 분 한 분을 수준 높은 친절함으로 응대하는 서비스의 명품을 추구하는 주유소. 머무는 시간 동안 느끼는 기쁨과 감동은 고객분들의 마음속에 오랫동안 기억될 것입니다.
안양에서 서울로 들어오는 외곽 지역에 위치한 백산주유소는 3년 전까지만 해도 하루 30드럼 수준이었으나 지속적으로 서비스를 업그레이드한 결과 현재 하루 80드럼 수준까지 판매량을 끌어올렸습니다. 통일된 깔끔한 복장과 웃는 얼굴로 정중하게 고객을 맞이하는 직원들은 90도의 인사로 고객을 맞이합니다. 또한 이곳 주유소만의 서비스 동작은 고객의 눈을 즐겁게 합니다. 이 주유소의 가장 큰 경쟁력은 주유원들의 밝은 표정과 자발적이고 성실한 서비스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체계적인 고객 응대 서비스가 자리 잡기까지는 서비스 품질을 올리기 위한 운영인의 노력과 직원을 위한 투자가 지금의 결실을 맺은 것입니다.
직원들도 지금은 너무 많이 변해서 지금 2년 전하고는 너무 많이 다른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뭔가 해볼 수 있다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전에 이 주유소는 단순히 기름을 주유하는 것, 직원들에게는 비전이 보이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차량이 없는 시간대에 주유원들 스스로가 주유소 홍보를 위해 대로변에서 자발적인 서비스 동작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얼마나 주유드릴까요?
5만 원
5만 원이요. 네, 시동 잠시만 꺼주시고요.
네.
주유구 열어주세요.
네.
사은품 두 가지 선택해주세요.
주유가 시작되면 고객의 계산을 도와드리고 포인트 적립과 고객이 원하는 사은품을 주문받습니다.
모든 음료와 물품은 예쁜 바구니에 담아 다정한 말과 함께 공손히 고객에게 전합니다.
핫초코 받으시고 뜨거우시니까 조심해서 드시고요. 물티슈 여기 있습니다.
고객 만족이라는 거는요, 저희가 손님들한테 인사하고 예의 바르게 절하고 두 손으로 상품 갖다 드리고 이런 게 바로 고객 만족 서비스거든요. 고객들이 당연히 받아야 할 권리를 저희가 직원들한테 요구하는 겁니다.
먼저 신입 직원이 들어오면 선임 직원에게서 고객 응대 서비스와 인사법 동작 등을 약 2주간에 걸쳐 교육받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정지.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백산주유소입니다. 자, 앞으로 오세요. 네, 앞으로 오십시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정지. 어서 오십시오.
운영인 또한 말로만 지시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현장에서 적극적인 행동으로 서비스를 실천함으로써 직원들에게 주유소 업무에 대한 비전과 직장에 대한 자긍심을 심어줍니다.
매너를 가르쳐 주는 거죠. 사람으로서 서로 간의 도리를 가르쳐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복장을 입고 있는 상황도 저희가 그냥 주유복 입고 그 더러운 기름때가 묻은 장갑으로 손님 앞에 나가서 저희가 손님한테 상대하는 거하고 저희가 복장을 갖춰 입고 넥타이를 매고 손님 앞에 나가서 매너 있게 공손하게 말을 하면 고객분들도 저희한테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게 달라진 점입니다. 저희 직원들도 이걸 알아요.
S-오일에서 지급하는 유니폼과는 별도로 자체적으로 계절마다 복장을 차별화하여 고객의 시선을 끌고 있습니다.
경영주와 직원의 한마음 같은 서비스는 직원을 위한 복지시설에서 시작됩니다.
직원들의 식사는 주유소 내에 식당을 갖추어 가정식으로 정성스럽게 제공합니다. 이렇게 정성이 담긴 맛있는 음식과 따뜻한 분위기는 직원들의 사기를 충전시키기에 충분합니다. 주유소 영업은 24시간 계속되는 만큼 직원들의 안락한 휴식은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러한 휴식시설은 직원들이 활력을 잃지 않고 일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직원들이 너무 친절해서요. 제 돈 내고 주유하는데도 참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정이 가는 거죠, 뭐. 잘해주면은 그만큼 손님이 찾아오잖아요.
저기 앞에 주유소 쓰다가 사정이 여의치 않아서 일로 왔거든요. 근데 괜찮더라고요. 친절하시고. 기름이 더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laughs>
주유원들의 밝은 표정은 이곳만이 가진 경쟁력입니다.
활기찬 인사와 환한 미소는 고객의 마음에 최고의 주유소로 기억될 것입니다.